2024 대학 합격 모먼트 TOP3 입시덕. 앙대 때의 실수, 성신여대 때의 정신승리 늘 딛고 드디어 단국대 죽정캠의 당당히 합격. 다음 학교 발표 때 머리 염색 조지고 신분 상승해버린 게 무슨 포인트였음. 다음은 전설의 우상향 지원자. 역시나 연속 불합격으로 마지막 일지망 서류형도 떨어지겠거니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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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뭐야, 진짜 뭐야.
일지망은 떡하니 합격? 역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대학 발표 3분 전에야 발표 날인 걸 알게 된 친구. 레알 신남 그 잡채라 보는 사람까지 기분 좋아짐.
아주 좋소.
심지어
장학금이야? 우와, 장학금 미쳤다.
수석 입학으로 성적 장학금까지. 보는 내내 파더 스마일 지울 수가 없었음. 기사부터 범상치 않았던 마지막 주인공.
부야 부야 호.
건국대, 서울시립대, 단국대, 광운대까지 뜨겁게 합격해버렸지만 유쾌하게 극복하는 모습이 레알 멋지더라.